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다음 게 찬송가 삼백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곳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십팔 편 삼십이 절에서 오십 절까지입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사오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수요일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은혜 가운데 심령의 평안함을 주셔서 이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십팔 편 말씀을 이제 세 번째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또 이 말씀을 묵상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힘 주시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믿음 생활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신앙적 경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순종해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실질적으로 행하신 그 일들, 그 실제적인 일들이 우리 삶에 분명하게 <clears throat> 드러나고 우리가 그것을 확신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은 온전해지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시편 십팔 편 삼십이 절에서 오십 절 말씀 우리 좀 깊게 묵상하기 전에 여러분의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일하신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내 삶에 이런 일을 하셨다, 하나님은 내 삶을 이렇게 인도하셨다, 또 현재적인 관점에서 하나님은 현재도 지금 나를 통해 일하고 계시다, 또 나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다, 이런 구체적인 믿음의 사건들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이 말씀은 살아 생동하는 말씀이 됩니다. 문자적 말씀이 아니고 단지 성경의 인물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실제를 기억하고 그것을 되새길 때 우리 안에 실제적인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이 큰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방패 삼아 주님을 의지하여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다윗의 모든 대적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사람들이 다윗을 조소하고 사람들이 무시하고 큰 강압의 힘으로 다가왔지만 결국 최후의 승리는 다윗에게 있었음을 다윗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 우리에게 알게 해주십니다. 또한 이러한 고백을 통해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실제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이 다윗이라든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실제적인 역사의 사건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영적인 또 믿음의 승리를 주시는 주님이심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그 말씀 가운데 우리 몇 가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셨다. 저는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큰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런데 그 힘을 주는 원천은 사실 이 세상의 것은 불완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늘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셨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큰 힘의 근원이 되시고 뿌리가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주어진 삶의 여러 가지 당면한 장애물들과 어려움들을 극복해서 승리의 길로 나갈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우리의 삶의 큰 능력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입술의 고백으로 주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마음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그 입술의 고백들이 우리 삶에 그대로 실제적으로 경험되어질 수 있는 은혜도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셨다. 실제적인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 모든 대적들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셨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데 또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 혼자, 우리 스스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친히 함께 나아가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큰 힘과 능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주님이 나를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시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 실제적으로 느껴지게 될 때 우리 심령에는 큰 힘을 얻게 되리라 믿습니다. 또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겉으로는 지금 싸움에 굉장히 어려운, 때로는 이 치열한 현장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님의 마음으로 그의 마음에 평안을 주십니다. 주님의 온유함과 주님의 부드러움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한 진리의 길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할 때 사실 그 일을 하다 보면 전체 그림을 잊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다르게 얘기해서 나무만 보다가 숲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큰 그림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작은 일 하나하나가 점점 점점들이 모여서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사람들에게는 나무도 보일 수 있고 숲도 보일 수 있는 놀라운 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주님의 온유하심이 또 그리고 주님의 평안하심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우리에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고 또 우리의 문제에서 한 걸음 뒤로 떨어져서 그것을 주님의 관점으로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하실 일을 보다 분명하게 확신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우리 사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실제적인 다윗의 고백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실제적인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그의 원수들을 다 진멸시키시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이 다윗의 관점에서 그 사람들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는데, 우리가 반대로 이 다윗의 대적의 입장에서 이 다윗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아마 두려워하는 마음과, 아, 다윗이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정말 우리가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우리가 함부로 해서는 큰일 나겠구나 라고 그 마음의 생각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생각이 사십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여러 민족 가운데 다윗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하신 일을 보면서 그들 안에 두려움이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것을 주변의 사람들도 명확하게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구체적인 증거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또 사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여러분, 참 이 부분은 신학적으로도 신앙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인데, 그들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신을 도와달라고, 자신이 이기게 해달라고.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의 손을 들어주셨습니까? 지금 다윗의 손을 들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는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대적의 기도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같은 기도를 드려도, 같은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도 그 기도의 응답이 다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하는 행위, 기도하는 내용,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리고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받아들여질 만한 그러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라고 하는 존재론적인 질문이 더욱 중요합니다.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집니다. 다윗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지만 대적자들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손을 들어주시지도 않고 그들에게 응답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침묵하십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한편으로는 경종을 울려주고 또 한편으로는 믿음의 담대한 확신이 주어져서 우리 삶 가운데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이 하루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또 하신 일을 다윗은 이어서 고백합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여러분, 여기서 이 다윗은 놀라운 고백이 나오는데요. 실제로 다윗이 싸움하고 모든 일들을 실제적으로 감당했는데 다윗의 깊은 고백 속에서는 내가 그 대적을 이겼다, 내가 그 대적에게 승리를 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보복해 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셨다, 하나님이 놀라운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귀한 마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자기를 통해 대적을 무너뜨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보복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결과 우리 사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여러분, 우리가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온전한 찬양이 올려드려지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 또 그리고 하나님의 하실 일이 자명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입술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이 끊이지 않는 사람, 찬양이 늘 흘러나오는 사람, 그 사람의 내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그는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로 찬양의 제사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이런 은혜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최종 고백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사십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다윗이 시편 십팔 편 시작을 할 때 여러 가지 위기와 어려움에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초심을 유지하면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걸어간 삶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인자가 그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에게도 미치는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것을 그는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십구 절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승리의 찬송, 승리의 고백, 승리의 감사의 제사가 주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거룩한 하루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실 때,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실 때 우리는 담대하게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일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게 하여 주시고 다윗의 승리의 기쁨의 환호가 우리 삶에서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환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에 주님께서 날마다 힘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 삶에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날마다 경험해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심령의 평안함을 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온 성도들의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한결같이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유의 오른손으로 그 연약한 부위 부위를 친히 어루만져 주셔서 놀라운 회복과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올려드리는 그 모든 기도의 내용 하나하나마다 주님 앞에 아름답게 응답되며 그로 인해 우리 삶이 주님의 성호를 높여드리는 거룩한 성도들의 삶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한 믿음의 자녀들로 날마다 세워주시고 이 세상에서 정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의 가정의 평안을 도하여 주시고 가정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날씨로 인해 지치지만 우리 심령에는 주님의 주시는 한량없는 은혜의 기쁨이 차고 넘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여러 가지 되어지는 과정 과정 속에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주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통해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는 귀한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주 앞에서 겸손함으로 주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을 하시는 것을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